자, 어깨 스트레스! 어깨 스트레스! 목 스트레스! 여러분, 부자 되시고 건강하세요. 어이, 저 짝꿍 너무 좋죠? 손잡고! 당신은 나의 동반자. 내 생에 자, 내 생에 최고의 옆에 사람! 당신과 당신과 만남이었어. 잘 살고 못 사는 거 타고난 철저하지만 당신만을 옆에 짝꿍 가르쳐줘. 짝꿍. 자, 사랑합니다. 손잡고. 자, 영원한 동반자요. 동반자요. 자, 엄지 치켜 세우시면서 당신이 최고하세요. 당신이 최고, 당신이 최고, 당신이 최고, 당신이 최고. 네, 동반자에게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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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둘, 짝. 하나, 둘, 짝. 하나, 둘, 짝. 예, 좋습니다. 이거를 이제 아리랑 노래에 맞춰서 하실 거예요. 아리랑 노래는 다 아시니까요. 자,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네, 박수 주세요. 와, 너무 잘하셨어요. 와, 이게 노래를 보고 나니까 어때요? 기분이 또 좋아지죠? 예. 자, 이렇게 해서.